414장은 강박으로 시작되는 음악이에요. 그러니까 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편하다, 구주의 뜻 준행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, 이렇게 강박으로 곧바로 빵 시작한다는 거죠. 강박으로 시작되는 음악들은 거의 내가 다 준비해서 출발하는 거예요. 약박은 약박에서 준비해서 강박으로 가는 것인데, 강박은 미리 다 준비되어 있는 상태이라는 거죠. 어디 피아노로 한번 쭉 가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계속요. 둘, 셋, 넷. 셋, 넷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찬송가 책은 세 단으로 <coughs> 악보가 세 단으로 되어 있는데, 아마 어떤 분은 네 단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 두 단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음악을 갖다 이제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. 보통 네 개로 모든 것들은 네 개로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세상은 요란하나 하나, 내 마음은 늘 편하다 둘, 구주의 뜻 준행하니 셋, 참 기쁨이 내 것일세 하고 이 네 개로 된다는 거예요. 첫 번째 것과 네 번째 것은, 그러니까 이 세상은 세 박자죠. 요란하나 이 약박으로 시작해서 끝냈어요. 마지막 것도 네 번째 것도 참 기쁨이 세 박이었다가 내 것일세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해서 끝낸단 말이죠. 그런데 두 번째 것과 세 번째 것은 내 마음은 늘 하고 중간 박자라는 거죠. 내 마음은 은이 세 박자가 아니고 내 마음은 두 박자, 늘 두 박자, 편하다 이렇게 됐고, 또 세 번째 것도 구주의 뜻 두 박자, 준, 주운 하고 이렇게 하지만 어쨌든 두 박자, 행하니 이런 식으로 첫째 단과 네 번째 단이 음악의 스타일이 같고 두 번째와 세 번째가 같다. 그러니까 그 차이를 느끼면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
자, 제가 또 한번 해봅니다. 이게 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편하다. 구주의 뜻 준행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. 스타일이 느낄 수 있죠. 그리고 이 악보가 보면은 음이 그러니까 높아졌다가 낮았다가 하는 이 깊이가 좀 심해요. 그러니까 이 세상은 계속 이렇게 오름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은은 갑자기 툭 떨어져 버린다는 거죠.
예.
이런 음들 잡기가 어려워요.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일반 음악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 찬송 부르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. 음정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, 또 요, 오라, 안, 하, 아, 아 이런 느낌도요. 이런 것들을 전에도 얘기했지만 음정을 찾아다니려고 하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.
이,
그러니까 이 세상은 이와 은은 똑같은 음이 똑같잖아요. 이와 은 똑같아요. 그 중간에 세상이 높아졌는데 이 세상을 별로 높이지 말라는 거예요. 이는 두 박자고 은은 세 박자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을 더 중시. 이 세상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. 또 요란하나 할 때 요 높아지지만 호흡을 낮춰서 요란하나 네 박자짜리를 충분히요.
예,
또 내 마음은 늘 할 때도 그 내 마음 은이 있고 늘 편하다 음이 더 높아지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.
네,
그러니까 그 뒷것을 생각을 해야 돼요. 내 마음은 늘 편하다. 나는 편하다, 이 얘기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. 그리고 구주의 뜻 음정이 높아져도 호흡을 다시 원위치 시켜서 구주의 뜻 준행하니 맨 처음 것처럼 참 기쁨이 내 것일세. 그래야 굉장히 안정감이 있게 노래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려면 음정을 찾아서 우억우억 하게 된다는 거죠. 자, 쭉 한번 가보죠. 전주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변하다 구주의 뜻 준행하리 참 기쁨이 내 것일세. 여러분만 한번 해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이
세상은
요란하나
셋, 넷.
내 마음은 늘 변하다.
셋, 넷. 구주의 뜻 준행하리 참 기쁨이 내 것일세. 음정도 잘 모르는데 2절, 3절, 4절 가는 게 좀 그렇지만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고 아는 사람은 아는 사람을 알 수 있으니까 가사를 읽어가기도 할 겸해서 2절 해봅니다. 하나, 둘, 시작. 이 세상은 늘 변하고 험악한 일 참 많으나 주 은혜만 생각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. 3절. 육신의 눈 못 볼 때에 신령한 눈 곧 밝히사 저 천성문 오게 하리. 참 기쁨이 내 것일세. 4절. 내 마음과 내 영혼이
모든 욕심 다 버리고
셋, 넷.
주 은혜로 승열제하니.
잠깐요. 제가 1절 할 때 미리 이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이 세상은 하고 숨을 쉬라고 얘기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 요란하나 또 내 마음은 두 박자하고 숨을 쉬라는 거예요. 그래서 늘 편하다를 하고 또 구주의 뜻 하고 숨 쉬고 준행하니 숨 쉬고 참 기쁨이 하고 숨 쉬고 내 것일세. 이제 성악가들이 악보를 처음 받아들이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가사를 읽어가보는 거예요. 지금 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편하다. 구주의 뜻 준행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. 이 네 개로 나눠지겠죠. 그러면 이 네 개를 한 호흡에 하나 통째로 갈 것이냐 중간에 숨을 쉴 것이냐 하면 숨을 쉴 곳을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. 아무 곳에나 그냥 들쑥날쑥 숨을 쉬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빠르게 부른다라고 한다면, 자, 빠르게 한번 가봅시다. 셋, 넷, 빰. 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편하다. 구주의 뜻 준행하리 참 기쁨이 내 것일세. 제가 숨 안 쉬고 하나를 통짜로, 두 번째 그 통짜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. 이렇게 빨리 하면 이 하나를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숨 모자라서 할 수 없어요. 그리고 이렇게 빨리 되지 않고, 그러니까 중간에 숨을 쉬려면 지금 이 얘기했었던 거, 첫째 단과 네 번째 단은 스타일이 같아요. 이 세상은 은 세 박자짜리고 또 참 기쁨이 세 박자로 끝나죠.
참 기쁨이
그 자리에서 꼭 숨을 쉬라는 거예요. 두 번째 것은 내 마음은 은 두 박자 숨 쉬고 또 구주의 뜻 하고 숨 쉬고 이렇게 두 박자로 끊긴다는 거죠.
참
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들쑥달쑥 음악이 되지 않아요. 노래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. 자, 다시 1절만 다시 가봅니다. 좀 천천히요. 셋, 넷, 반. 하나, 둘, 셋, 넷. 이 세상은 숨쉬고 요란하나 셋, 넷.
세상 내 마음은 늘 변하다
내 마음은 쉬고 셋, 넷.
구주의 뜻
숨쉬고 준행하리 참 기쁨이 둘 쉬고.
내 것일세.
그래요. 이 곡 교회에서 잘 안 불러요.
예.
왜냐면 지금 설명하는 것처럼 헷갈리니까 어디서 숨을 쉬어야 될지 모르겠고 일정하지 않잖아요.
이,
지금 제가 분석해 주죠. 첫째 단, 넷째 단은 스타일이 같고 두 번째, 세 번째가 또 스타일이 같고, 그런데 내 마음은 하고 숨쉬기는 조금 숨이 남는 것 같고, 그러니까 늘까지 하다가 편하다 숨 모자라고 또 그 다음에 음정이 높아지니까 구주의 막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지 못하면 그렇게 돼요.
예. 아, 예.
그러니까 계획을 세우고 음정이 높아졌다고 그래가지고 음정을 쫓아다니는 노래가 아니고 언제나 호흡이 안정되어서 할 수 있게끔. 자, 힘드니까 다시 제가 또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듣고 일단은 쫓아하려고 해보세요. 예.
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편하다. 구주의 뜻 준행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. 저 노래하는 거 들으면 아, 간단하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 받을 거예요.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. 자, 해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이 세상은
둘, 셋.
요란하나
그러니까요. 요란하 음정이 내려오더라도 요란하나 강약 중강약이 하나 여기에 얹는 것처럼 위에 이렇게 올라붙으라는 거죠. 요란하나 그래야지 요란하 내려오면서 떨어지지 말자는 거죠.
예. 예.
이 세상은 요란하나. 시작.
이 세상은
셋,
요란하나
셋, 넷,
내 마음은
엔.
늘 편
봐봐요. 숨을 쉴 겨를이 없이 한다는 거죠. 길게 하려고 하지 말고. 내 마음은 늘 편하다. 마찬가지예요. 구주의 뜻 준행하니. 미리 숨을 쉴 것을 계산해야 된다는 거죠. 내 마음은 늘 편하다. 네, 시작.
내 마음은 늘 편하다.
셋, 넷,
구주의 뜻 준행하니
셋, 넷.
참 기쁨이
지금 같은 경우에도 정 음정인데 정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왜냐하면 준행하니 솔에서 도로 떨어지는 것도 굉장히 이 5도라고 하는 것은 음악에서 이제 이론 도레미파솔라시 그러면 도하고 레 이것을 1, 2에서 2도라고 표현을 해요. 그러니까 도 미면은 3도겠죠. 도 파면은 4도, 도 솔 하면은 5도예요. 3도가 넘어가면 4도 이상이 돼버리면 너무 멀다 이렇게 느끼게 돼요. 일반적으로. 그러니까 이 앙상블이라고 표현하죠. 앙상블. 그러니까 중창을 하는 경우에는 3도가 제일 잘 어울려요. 3도가. 그러니까 도미 줘볼래요? 같이요. 빵. 이게 앙상블의 조화를 제일 잘 이뤄요. 그래서 화성이라고 하는 것은 화음이라는 거죠. 화음은 음 3개를 가지고 화음을 만들게 돼요. 그래서 보통 3도씩 얹혀가는 도, 미, 솔 3도씩으로 얹혀가는 이것을 최고로 화음이 좋다 해서 으뜸 화음이라고 가르치잖아요. 으뜸 화음. 그렇게 아니 그런데 보통 합창을 보면 네 파트인데 왜 세 개로만 해요? 그래요. 이 세 개를 가지고 하나를 중복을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네 개를 만들어요. 그러니까 그것을 또 제일 잘 어울리는 음을 중복을 시키는 것을 근음, 뿌리 근자에서 근음, 그래서 도, 미, 솔, 도를 하는 거예요. 도, 미, 솔, 도, 짠. 그러니까 이 정도 한 옥타브 안에서 네 파트가 노래를 한다 그러면 중창단이라든지 많아서 8명 이하. 그러니까 이 정도의 그러니까 그것을 8명 정도를 되면 합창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복사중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더블 사중창이다 그런 얘기죠. 그래서 한 옥타브로 해요. 그러나 이보다도 숫자가 많아지면, 이보다 숫자가 많아지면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숫자가 적을 때는 뭉쳐야 살아요. 흩어지면 죽어. 서로 힘이 안 된단 말이죠. 그런데 숫자가 많아. 그러면 제발 좀 떨어져, 떨어져 해서 이 화음도 한 옥타브 안에서 도미솔도 하는 것을 밀집되었다. 그래서 밀집 화음이라고 표현해요. 두 옥타브로 떨어뜨려 버려요. 그러니까 도미솔도가 아니고 도솔 미 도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. 두 옥타브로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. 두 옥타브 속에 도미솔도가 들어있게끔 만들어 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도, 솔, 도, 미 이 정도까지 하죠. 도, 솔, 미, 도 이 정도요. 이런 것들을 남성 사중창이든지 여성과 혼성 합창단에서 사용하는 이 화성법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찬송가에 들어와 있는 것을 보게 되면 때에 따라서는 이 네 파트가 한 옥타브 안에 들어있는 것도 있고 한 옥타브를 넘어가는 것도 있고 그래요. 그런 것을 봐가면서 이 합창도 하기도 하고 그래야죠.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이 지금 설명해 주는 것은 이 세상은 지금 소프라노 것만 보았단 말이죠. 그런데 다른 파트를 보게 되면 지금 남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낮아요. 굉장히 낮게 되어 있단 말이죠. 알토도 낮아요. 그런데 소프라노만 높아져 있어요. 그렇다고 이 세상 이렇게 높여버리면 앙상블이 안 되는 거죠. 튀어버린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세상은 이와 은 하는 데까지 한 호흡인데 똑같은 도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 세상은 이렇게 노래를 해달라는 거예요. 이 세상은 음정 찾아다니는 노래를 하지 말 것. 그건 여러 번 얘기했죠. 음정을 찾아다니는 노래는 지극히 저급한 수준의 노래다. 그러니까 호흡하고 연결이 되어서 사람은 호흡이라는 것이 있단 말이죠. 피아노는 숨 안 쉬고도 계속 할 수 있어요. 내가 피아노 치는 사람이 숨만 쉬지 손가락은 숨 안 쉬어도 된다는 거죠.
그렇기 때문에 계속 연결되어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사람은 호흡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세상은 요란하나 한숨에 하더라도 또 숨을 쉬더라도 너무 음을 왔다리 갔다리 하려고 하지 말으라는 거죠. 이 세상은 요란하지만 나의 마음은 늘 편안합니다.
요란.
구주의 뜻을 준행하니까 참 기쁨이 내 것입니다. 이 이야기를 설명하는 건데 막 움푹움푹 해가지고 그러면은 편안한 게 아니고 그 출렁거리는 노래가 된다는 거죠. 자, 한 번만 하고 쉬겠습니다.
예.
전주요. 5절로 해보겠습니다. 셋, 넷.
이 욕심에 복락보다 신령한 복 더 좋으니 내 맘과 뜻 다하여 저 천성만 향해 가네.
결코 이 곡을 심각하게 부르지 말 것.
예.
심각하지 않다는 거죠. 강박으로 시작되는 음악들은 그렇게 심각한 음악들이 아니에요. 못 갖춘 마디 음악은 좀 내적인 걸 끌고 나오니까 그렇지만, 그러니까 너무 천천히 부를 것도 아니고 이 곡은 슬프지 않다. 그렇습니다. 자, 쉬겠습니다.